아니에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뭐 앵콜에 만족을 드렸을지 모르겠지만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스테이션 콘서트의 마지막을 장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없어요. 시계가 없는데 왜 보냐고요? <laughs> 하나 더? 뭐 있죠? 문? Good? 네? 최고의 행운? 나 이제 내려가면 매니저한테 혼날지도 몰라요. 진짜. <laughs> 최고의 행운, 최고의 행운 처음에 가사가 뭐였더라?
아무래도 난 네가 좋아. 아무런 말도 없이 웃던 나를 안아줘 babe. 오늘을 기다렸죠. 그대 달콤한 나를 봐요. 그대 yeah. 지켜줄게요 babe. 매일매일 꿈을 꾸죠. 그대 손을 잡고 날아가. 영원히 언제까지나 보고 싶은 나의 사랑 운명이죠. 피할 수도 없죠. Every day I'm so lucky. 숨겨왔던 내 맘을 고백할래. 너를 사랑해.
그럼 지금까지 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